안녕하세요, Remnant 여러분. 우리 Remnant들 예배드릴 준비 모두 되었느냐? 좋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 예배로 큰 영광을 올려드리자.
모두 예배드릴 준비가 된 것 같은데요. 모두 기도수첩 꺼냈지요? 오늘은 3월 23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의 미션은 무엇인가요?
오늘의 미션 활동은 바로바로 숨은 그림 찾기다.
오늘은 숨은 그림 찾기를 하나님과 같이 해보는 미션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 예배 드리기 전에 누가복음 10장 19절 같이 암송해요.
준비, 시작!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누가복음 10장 19절 말씀. 아멘. 우와, 정말 잘했어요.
그럼 지금부터 우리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립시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리라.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리라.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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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 부탁 좀 들어주세요. 저에겐 하나밖에 없는 소중한 어린 딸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딸이 죽을 병에 걸렸습니다.
그래서 곧 죽는다고 합니다. 아이고, 예수님, 제발, 제발 부탁합니다. 지금 저의 집으로 오셔서 제 딸에게 손을 얹어 제발 고쳐주십시오, 예수님.
그래, 너희 집으로 가자.
이렇게 예수님은 이 사람의 집으로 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 어떤 여자가 나타났어요.
렘넌트 여러분, 저는 아무도 고칠 수 없는 병에 걸렸어요. 많은 의사들을 만나서 모든 돈을 다 썼지만 아무도 고칠 수 없었어요. 그러던 중 예수님께서 이 마을에 오신다는 소문을 듣고 여기 왔어요. 저분이 바로 예수님이구나. 내가 예수님의 옷에 손만 대어도 구원을 받을 수 있을 거야.
예수님께 손을 대자마자 저 여자는 그 오랫동안 아파했던 병이 깨끗하게 나음을 받았어요.
누가 내 몸에 손을 대었느냐? 예수님, 제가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대었습니다. 저는 병에 걸려 오랫동안 아파하고 있었습니다. 많은 의사들을 만나서 모든 돈을 다 썼어도 아무도 이 병을 고칠 수 없었어요. 예수님의 옷에 손만 대어도 구원을 받을 것을 저는 믿었어요. 그래서 제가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대었습니다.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어르신!
아니, 무슨 일이냐?
어르신,
담임? 아니, 우리 딸이 왜?
담임이 방금 죽었습니다.
뭐? 아이고, 아이고, 내 딸아. 아이고.
이제 예수님이 오셔도 소용이 없어요.
아이고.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너희 집으로 가자. 아이고, 달아.
아니, 여보, 이게 무슨 일이요? 아이고, 진짜 내 딸이 죽었구나. 아이고, 아이고, 내 딸아. 우리가 늦었다. 아이고.
어찌하여 울기만 하는구나. 네 딸은 죽은 것이 아니라 자고 있느니라.
뭐라고요?
달리다굼.
Remnant 여러분, 방금 뭐라고 했죠? 달리다굼이 무슨 말일까요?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소녀야, 일어나라.
소녀야, 일어나라! 오, 내 딸이 일어났다. 아이고, 만세!
죽었던 나를 살리신 하나님께 영광을 드립니다.
만세!
오늘 보니까 이 여자가 예수님 옷자락을 만져서 나음을 받았고 아까 죽었던 사람이 살아났고, 그거보다 오늘 더 중요한 이야기를 할 거예요. 이 여자 아무도 못 고쳐. 이 여자는요 얼마나 힘들었냐면 아까 봤죠?
내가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만 대어도 나음을 받을 거야. 그런데 이 여자는 예전부터 아무도 못 고쳤어. 의사들 만났어. 만나가지고 수많은 의사들 만나서 돈 다 쓰고 노력을 아무리 해도 못 고치는 거야. 이젠 이 여자 돈도 없어. 아무도 못 고쳐. 다 포기하고 있을 때 예수님이 이 마을에 나타나신다는 거야. 그래서 이 여자는 예수님을 만나서 나음을 받았어요. 또 있어, 또. 이 여자는 이렇게 나음을 받았지만 또 중요한 게 있었어. 이렇게 말하고 있을 때 아까 집에 있는데 집에 딸이 아파서 내 딸이 죽을 병에 걸렸으니까 예수님 우리 집으로 좀 와서 내 딸에게 손을 얹어주세요. 그러면 나음을 받을 거예요. 그렇게 해서 가는 중에 죽은 거야. 어떡해. 이때 예수님이 뭐라는지 알아요? 아까 뭐라 그랬어요? 예수님이 걱정하지 말고 믿기만 해라. 하나님의 말씀을 믿기만 해라 이랬어. 자, 따라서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기만 해라. 이 자리에 모인 렘넌트도 중요하지만 우리 부모님들도 오늘 주일 예배 봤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결단만 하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기만 해라. 그랬더니 갔어. 가서 다 울고 있었어. 소녀는 죽었었어. 분명히 죽었어. 근데 예수님 뭐라 그래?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가서 뭐라 그랬어요? 아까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그러면서 이 소녀의 손을 잡고 뭐라 그랬어? 달리다굼. 달리다굼 뜻이 뭐야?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소녀야 일어나라. 누가 말했어 이 말을? 그래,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이 그런 거야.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소녀야 일어나라. 죽었던 소녀가 살아났어. 자, 얼마나 놀랬겠어. 살아난 거야. 하나님의 말씀만으로. 여러분이 예배드리면서, 우리 부모님들 렘넌트들이 주일에 예배드리면서 창조주이신 하나님의 강단을 통해서 주시는 말씀을 믿기만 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 죽었던 영혼이 살아나는 역사가 지금도 일어나요. 바로 여러분에게 이 신분과 권세를 주신 거예요. 우리 렘넌트가 가는 곳에 죽었던 사람들이 살아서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요. 237 나라 5천 종족에 그리스도 이름으로 죽었던 사람이 살아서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번 한 주간 암송할 말씀이 누가복음 10장 19절 말씀이에요. 내가 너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너에게 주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은 이렇게 살고 있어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이렇게 고통 가운데 살고 있어요. 이 사람에게 가장 필요한 게 뭐냐? 이 사람이 여기에서 건너서 여기 와야 돼. 하나님을 만나야만 행복해. 자, 따라서 합니다. 하나님을 만나야 행복해요. 여기서 지금 나도 하나님 만나려고 열심히 노력하는데 못 넘어, 만날 수가 없어. 그래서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종교는요, 인간이 하나님 만나려고 열심히 노력하는 거야. 근데 만날 길이 없어. 못 만나. 그런데 복음은 뭐냐? 인간이 못 만나니까 하나님이 오신 거야. 그걸 보고 복음이라 그래요. 오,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우리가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시기 위해 참 선지자로 오셨고, 우리가 당할 모든 재앙과 저주를 십자가에서 해결하신 참 제사장으로, 마귀의 일을 멸하신 참 왕으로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셨어. 그래서 뭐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셨어요. 이게 복음이에요. 이번 한 주간 우리 부모님과 함께 이 말씀 단순히 누가복음 10장 19절 말씀을 그냥 외우라 하지 말고 부모님이 뜻을 설명하면서 외우게 해주세요. 봤지? 주일에 달리다굼 죽었던 사람이 살아났어. 아무도 못 고치는 병 걸린 여자가 고침을 받았어. 그게 뭐냐? 하나님이 너에게 그러한 신분과 권세를 주셨어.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너에게 주었다.
내 생각을 하나님과 함께하는 기도로 바꾼다면 하나님 것을 볼 수 있어요. 문화도 피부색도 다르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모두가 하나가 될 수 있어요. 나와 우리와 모든 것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생각하며 숨은 그림을 찾아보아요.
서로 다르지만 하나님 안에서는 모두 하나예요. 이것을 생각하며 그림 속에 숨겨져 있는 것을 찾아봅시다. 그럼 오늘의 미션 활동 시작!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너는 내 것이라. 나는 여호와 하나님 너를 사랑하니 땅끝까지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함께 하리라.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Remnant, 이 땅 살릴 존귀한 Remnant. 하나님 너를 통해 일하시니 어디든지 주님과 함께 가리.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너는 내 것이라. 나는 여호와 하나님 너를 사랑하니 땅끝까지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함께 하리라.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Remnant, 이 땅 살릴 존귀한 Remnant. 하나님 너를 통해 일하시니 어디든지 주님과 함께 가리. 땅끝까지 증인되리라.
우리는 세상을 비추는 빛, 악한 마귀 우리를 유혹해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복음 세상에 전할래요. 이 세상은 어두워져 참된 믿음 없지만 모든 사람 살리는 믿음의 자녀 될래요. 우리는 세상을 비추는 빛, 악한 마귀 우리를 유혹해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복음 세상에 전할래요. 이 세상은 어두워져 참된 믿음 없지만 모든 사람 살리는 믿음의 자녀 될래요. 우리는 세상을 비추는 빛, 악한 마귀 우리를 유혹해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복음 세상에 전할래요.
우리는 세상을 비추는 빛, 악한 마귀 우리를 유혹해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복음 세상에 전할래요. 세상에 전할래요. 세상에 전할래요. 주님 안에 내가 있고 내 안에 주님이 언제나 지키시고 나를 인도하셔. 세상에서 고통받는 많은 사람에게 나를 통해서 건져내시길 하나님은 원하셔요. 주님 안에 내가 있고 내 안에 주님이 언제나 지키시고 나를 인도하셔. 세상에서 고통받는 많은 사람에게 나를 통해서 건져내시길 하나님은 원하셔요. 하나님은 원하셔요. God the Father up above, He made me in His love. He created me to be unique, I can see. God the Son, He is the Christ, He came to save my life. Jesus shed His blood on Calvary. God the Spirit is with me for all eternity. He gives me strength to overcome the world. I will go stand before the world in faith as the remnant who will conquer the whole world. God the Father up above, He made me in His love. He created me to be unique. I can see God the Son, He is the Christ. He came to save my life. Jesus shed His blood on Calvary. God the Spirit is with me for all eternity. He gives me strength to overcome the world. I will go stand before the world in faith as the remnant who will conquer the whole world.